<clears throat> 자, 이어서 자, 본문 다섯 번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서 글에서는 그 팜유 오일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그 소비자들의 욕구가 증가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팜유 공장들이 인도네시아나 수마트라에 많이 이제 들어서고 그로 인해서 이제 오랑우탄의 개체수가 점차적으로 증가한다는 그런 이제 경각심, 문제제기를 계속했는데, 자, 이어서 볼게요. 자, 그래서 so what can we do to <clears throat> help save the orangutans? What? 자, 무엇을 can we 우리가 할 수 있나요? 그죠? 이렇게 딱 끊어주시면 돼요, 일단. 자, what can we do? 우리가 뭘 할 수 있나요? 자, 그리고 여기서 to help는요, 뭐뭐 하기 위해라는 뜻입니다. 예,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예, 뭐뭐 하기 위해. 돕기 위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돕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돕기 위해. 그죠? 예, 뭐 하는 걸 도와요? save, 구하는 걸 도와요. 오랑우탄들을. 그죠? 예. 이때는 마찬가지로 이 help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요. help. 그다음에 to부정사를 받죠? 그래서 help의 목적은 원래 to부정사를 씁니다. to부정사 하는 걸 돕다. 근데 이 to는 선택적인 거기 때문에 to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to를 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to save 써도 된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죠? 오랑우탄을 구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what can we do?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자, 글쎄요. 자, you can talk to your friends and family. 당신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말해줄 수 있어요. 당신의 친구들과 이제 가족들에게 뭐에 대해서? palm oil에 대해서. 야, palm oil이 어떻게 생산되는 건 줄 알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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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이 돼. 그리고 이렇게 이런 문제가 나와서 오랑우탄이 죽고 있어. 이런 거를 당신의 friend나 가족들한테 빨리 말해주라는 얘기죠. 그래야지 이제 문제를 갖다가 이제 여러 사람으로 하여금 경각심을 일으키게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그 위험, 그죠? 위험인데 어떤 위험이냐면은, 자, 이 dangerous하고 오랑우탄수를 그냥 이렇게 명사 어떤 열거로 쭉 보면 안 돼요. 이게 위험인데 위험 오랑우탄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위험 오랑우탄. 근데 위험이 어떤 오랑우탄이냐면은 하고 이제 끊어줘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이제 수식해 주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 뭐가 빠졌겠어요? 뭐 that이라든지 뭐 which가 생략돼 있겠죠? 봐봐요. 이게 어떠한 연관성도 없는 명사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위치했을 때, 그리고 이 명사하고 명사는 전혀 연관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뒤에 있는 덩어리가 <clears throat> 관계사절의 주어였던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는 명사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위험들인데 어떤 위험들이야? 오랑우탄들이 are facing, 직면, face는 직면하다. face라는 게 또 이제 직면하다라는 뜻이 있죠. 직면하다 동사로. 얼굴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랑우탄들이 직면하고 있는 그런 위험들. 그래서 이 위험들과 palm oil, palm oil이 첫 번째, 이 위험들이 두 번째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이 위험, 이 palm oil은 그냥 여기서 단순한 명사로 쓰였지만 두 번째는 dangers는 수식어를 달고 이렇게 열거된 거죠. 그죠? 예, 오랑우탄들이 직면하고 있는 dangers. 근데 여기 이제 뭘 직면했는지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무엇에 직면하고 있는지 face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목적어 없죠. 뭐에 직면했는지. face 뒤에도 목적어 필요합니다, 원래. 어디 어디에 직면하다, 뭐 직면하다. 근데 목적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that이나 which가 원래 여기 있었던 that이나 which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사용되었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없이 이렇게 그냥 써준 겁니다. 요거 꼭 꼭 주의해 두세요. 이 부분. 위험인데 오랑우탄들이 직면한 위험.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형태구나. 자, you could also be an active consumer. 자, 여기까지 끊어줄게요. 이 next time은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이게 when하고 비슷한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 나왔고요. 이거 명사로 보면 안 되고 접속사예요. 주어가 동사할 때에는, 다음번에 주어가 동사할 때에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You could also, 너는 또한 an active consumer, 활동적인 소비자가 could be 될 수가 있습니다. Could be 하면은 이제 될 수가 있다는 뜻이죠. also는 사이에 꼈고 이 동사 표시 아닙니다. 이건 삽입됐다는 뜻이에요. 꼈다는 뜻이에요. 자, next time 하면은 다음번에 주어가 동사할 때에는 이런 뜻이죠. 접속사입니다. 다음번에 주어가 동사할 때는 외워두세요. 자, 당신이 슈퍼마켓에 방문했을 때에는 이런 말이죠. 이 visit라는 동사도요. 어디 어디에 방문하다라 그래서 뭐 visit to 명사 이렇게 써야지 맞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이 visit 자체에 어디 어디에 방문하다라는 뜻에 어디 어디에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뒤에 전치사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자동사인 것처럼 쓰이는 타동사죠. 바로 목적어 취해요, 이렇게. 자, 슈퍼마켓에 방문했을 때, 당신이 다음번에 슈퍼마켓에 방문했을 때 미래 활동적인 소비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could be 또한 활동적인, 좀 능동적인 소비자가 되세요. 이런 뜻이요. 자, read 명령문이죠. 그죠? read 라벨을 읽으세요. 뭐의 라벨이에요? 제품의 라벨이에요. 어떻게 읽어요? 주의 깊게 읽어요. 왜 읽어요? 보기 위한 주의 깊게 읽어요. 보기 위해 주의 깊게 읽어요.
주의 깊게 제품의 라벨 읽는다 그랬죠? 보기 위한 읽어요? 보기 위해 읽어요? 보기 위해 읽죠. 이거 뭐뭐 위해요, 이거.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의 목적을 가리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if는요, 동사 뒤에 나왔죠. 동사 뒤에 나온 if는요, 이 if가 인지 아닌지입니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뭐뭐인지 아닌지. 조건의 if가 아니고 동사 뒤에 목적절. 동사 뒤에 어떤 목적절을 받고 싶어. 이 목적절을 지금 if가 받네. 이때는 조건의 if가 아니고 뭐다? 인지 아닌지 명사절의 if. 그죠? 인지 아닌지. 자, 그들이, 그것들이, 여기선 그것들이 뭐예요? 그 제품들이죠. 그 제품들이 복수 contain palm oil. palm oil을 포함한다면이 아니에요. 포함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말이죠. 그죠? 그 제품들이 palm oil을 포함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 주의 깊게 제품의 라벨 표시를 읽어라. 자, 그리고 또 try 나왔죠. Try가 동사원형인데 여기서 왜 try가 나왔냐? 동사원형이 지금 병렬되는데 여기 read가 명령문이죠. 요거하고 지금 요거하고 병렬된 겁니다. 잘 알아두세요. Try to 부정사는 뭐예요? Try to 부정사 쓸까요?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여기 자리에다가는 이제 ing 쓰면 안 됩니다. ing 쓰면은 시도하다라는 뜻이 돼버려요. 자, try to avoid, 피하기 위해, avoid, 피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것들을. 여기서 뭡니까? 역시 그 제품들이죠. 만약 네가, 여기서 만약, 그죠? 여기서 만약. 아우, 어렵죠. 예. 여기서 조건이에요. 여기서 if는 인지 아닌지 명사절 if, 여기서 if는 조건의 if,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 they, 그것들이 역시 제품들이 하고 있다면, 하고 있다면 이 do는 뭡니까? Contain이죠. 맞잖아요. 여기 contain이라는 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여기서 중복을 피해주고 대신해주는 동사 대동사로 쓴 거예요. 아시겠죠? 자, 플래시백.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자, 그래서 what can we do? 너는 뭘 할 수 있나요? 조금만 이렇게 할까요? 네. 뭘 할 수 있나요? To help. 돕기 위해서. 뭐 하는 걸 도와요? 구하는 걸 돕기 위해서. 누굴 도와요? 누굴 구해요? 오랑우탄을. 오랑우탄을 구하는 걸 돕기 위해서 뭘 할 수 있나요? 너는 can talk to your friends and family. 가족과 친구들에게 말해줄 수가 있죠. 뭐에 대해서? Palm oil에 대해서. 첫 번째. 그럼 두 번째는 위험에 대해서. 근데 어떤 위험이야? 오랑우탄이 직면하고 있는 위험. 목적 없고 목적 관계대명사 대신한 위치 생략.
아시겠죠? 자, you could be, also be 사이에 낀 거. 당신은 또한 능동적인 소비자가 될 수 있습니다. Next time, 다음번에 주어가 동사할 때에는, 다음번에 네가 슈퍼마켓을 방문할 때에는. 자, 그래서 여기 뭐 해라라는 거 읽으세요. 라벨을 읽으세요. 제품의 라벨을 주의 깊게 보기 위한, 보기 위해, 보기 위해, 보기 위해 주의 깊게 읽으세요. 자, 여기서 if는 인지 아닌지. 자, 그들이, 그것들이 팜오일을 포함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 주의 깊게 읽으세요. 그리고 try to avoid, 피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것들을, 그 제품들을. 만약 그 제품들이 do, do는 여기서 대신해 주는 동사, 대동사. 누굴 대신해 줘? contain. 포함하고 있다면 그들을 피해 주세요. 그것들을 피해 주세요. 이렇게 된 거죠. 자, 이해되십니까? 잘? 자, 플래시백을 하는 이유는 조금 수고스럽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전혀 어려울 거 없어요. 자, there is another fun thing. 자, 거기에는 또 다른 우스운 것이 있다. 근데 어떤 우스운 것이냐? 당신이 could do, 할 수 있는 재밌는 것이 있다. 자, thing하고 you 사이에도 마찬가지로 역시 뭐 that 이런 게 생략돼 있겠네요. 자, do 뒤에 뭘 하는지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Do. do는 목적어 필요합니다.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죠. do는 반드시 목적어 필요해요. 영어에 있어서 대표적인 타동사 중에 하나예요. 목적어를 취해야 되는. 근데 do 뒤에 뭐 명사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건 부사적용법이고. 없잖아요. 뭘 하는지. 목적 없죠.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원래 있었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으니까 빼준 거죠. 자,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우스운 것이 있다. 또 다른 우스운 것이 있다. 자, 뭐 하기 위한. 자, 뭐 하기 위한 우스운 것이 있어요. 뭐 뭐 하기 위해 우스운 것이 있어요. 뭐 뭐 하기 위해겠죠. To help는 여기서 뭐 뭐 하기 위해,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라는 거. <clears throat> 돕기 위해 오랑우탄을. 오랑우탄을 돕기 위해 네가 할 수 있는 fun thing, that 생략, fun thing이 있다. 또 다른. 그리고 another 뒤에는 이렇게 단수 씁니다. Another 뒤에는 복수 쓰지 않아요. Another 뒤에는 단수 씁니다. 자, 즉 뭐냐면요. Adopt. 입양하세요. 오랑우탄을. 오랑우탄을 입양하래요. 야. 자, I know. 나는 압니다. 사이에 that 생략돼 있고요. I know that. 난 that 이하를 압니다. 자, it sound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하게 들린대요. Sounds도 이형식 동사. 선생님, 이형식 동사가 뭐예요? 이렇게 뒤에 형용사 보어를 취할 수 있는 거죠. 자, it이라는 거는 앞에 있는 이겁니다. 오랑우탄을 입양하는 거. 오랑우탄 입양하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들려요. 사운드 들려요. 뭐뭐 하는 것처럼 들려요. 하지만 there are organization. 거기는요. 조직들, 기관들이 있죠. 복수니까 여기다 are를 썼고요. 이거 주어고 이거 동사입니다. 자, 어떤 기관이냐? 여기서 that은 명사 뒤에 that이기 때문에 우리 뭐 엄청나게 반복합니다. 그만큼 중요하죠? 어떤이란 말 넣고 이 뒤에다가 뭐뭐한 뭐뭐한 명사, 어떤 명사, 뭐뭐한 명사, 어떤 조직 match you 너를 연결시켜줄, 짝지어줄, 여기서 매치가 동사예요. 짝지어줄 기관들이 있다. 역시 주어 빠져있죠? 주격 관계대명사 이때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자, with a baby orangutan when you donate money. 자, 여기 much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이런 거 구조 잘 알아두셔야 돼요. 매치 나왔죠? A with B 이렇게 쓰인 겁니다. 지금 you가 A고요. With a baby orangutan이 B. A와 B를 짝지어주다, 짝짓다 이런 뜻이요. 자, 너와 baby 오랑우탄을 짝지어주는 기관들이 있어요. 뭐 할 때? 네가 돈을 기부할 때. 그러니까 공짜로 오랑우탄을 입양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돈 줘야 돼요. 얘도 사람하고 똑같아요. 돈 줘야 돼요. Donate는 기부하다. 여기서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어떤 명사냐? 너를 오랑우탄과 짝지어주는 기관이다. 자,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자, 중요 표시. 요거 빈칸 나올 수 있습니다. 형광펜 핀 건 일단은 굉장히 중요해요. 시험 문제 1타입니다. 자, it doesn't cost. cost가 동사로 쓰였네요. Fortune은 돈이라는 뜻입니다. 재산. 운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운이 아닙니다. 자, 돈을 cost a fortune은요. 비용이 들다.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입양하는 거죠. 그죠? 예, 계속 입양하는 거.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오랑우탄. 여기서 one은 오랑우탄이에요. 오랑우탄. 오랑우탄을 입양하는 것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자, 요거만 알아두세요. it이 앞에서 가리키는 게 없죠? 그러면 it은 뭐가 있겠어요? 뒤에서 뭔가를 가리키겠죠? 이 it은 가짜 주어고요. 이 to adopt one이 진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를 은는이가 라고 보시면 돼요. it이 앞에 가리키는 대상이 없고 뒤에